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2월 셋째 주 시정뉴스 백인서입니다. 당진시가 13일 순성면 중방2리 마을회관에서 SK에코플랜트 등 사업 시행자와 주민들이 참석한 가운데 합덕 순성 그린컴플렉스 일반산단 조성에 따른 임시사무실 개소식을 갖고 사업 추진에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 합덕 순성 그린컴플렉스 일반산업단지는 합덕읍 소소리와 순성면 본리, 중방리 일원 약 104만 평을 조성하는 사업으로 시는 지난 6월 SK에코플랜트 외 3개사와 사업 추진에 관한 업무 협약을 맺고 10월 주민 설명회를 거쳐 최근 시행사의 산업단지 조성에 관한 투자의향서가 시에 제출돼 충남도와 사전 협의를 마쳤습니다. 시는 내년 6월 충청남도 일반산업단지 지정을 목표로 사업 시행자와 함께 토지 동의를 위한 행정적 지원에 나설 방침입니다. 당진시가 행정안전부 주관 지방공공기관 구조개혁 혁신 우수 지자체 평가에서 기초자치단체 부문 장려상을 수상해 특별교부세 2억 5천만 원을 확보했습니다. 공공기관 혁신을 국정과제로 선정해 중점 추진 중인 해당 평가는 구조개혁을 추진한 지자체 중 국가시책 참여도와 계획 수립의 적정성, 효과성 등을 평가해 선정하는 것으로 당진시는 지방 공공기관의 통폐합 추진과 신규 과제 발굴 등 지방 공공기관의 효율성을 높이려는 노력이 인정돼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당진 기관장 모임인 화요회가 당진 인구 17만 명 돌파를 넘어 30만 자족도시 만들기에 적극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이를 위해 화요회는 시 인구 증가 시책 등 지역 발전을 위해 협력하고 인구 확보를 위한 직원 주소 이전 등 기관별 동참과 협력 체계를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이와 함께 겨울철 대설 한파 피해 예방과 지역업체 농산물 이용 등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상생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화요회는 관내 기관장 30명이 회원으로 있으며 당진시 당면 현안 논의와 사회공헌 활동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당진시의 지난해 교통안전지수 개선율이 24%로 전국 1위를 기록했습니다.
당진시는 교통약자 영역에서 87%의 개선율을 보이며 지수가 크게 상승했습니다. 또 어린이 보행안전을 위한 스마트 횡단보도를 탑동사거리에 구축하는 등 각종 교통안전 시설물을 개선했습니다. 이 밖에도 시민과 봉사단체, 관계기관 등이 참여해 교통안전 캠페인을 벌이는 등 시민들의 교통안전 문화인식 개선을 위해 노력해온 점도 높이 평가받았습니다. 당진시가 역사문화 특화도서관인 면천읍성 작은도서관을 개관했습니다. 당진 시립도서관은 면천면에 특화된 지식정보와 독서문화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1억 4천만 원을 들여 작은 도서관 조성을 추진했으며 면천읍성 작은 도서관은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진 공간으로 역사 관련 강연회와 전통문화 교육 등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정미면 기초생활 거점 조성 사업으로 추진된 정미면 희망나눔센터가 13일 준공식을 가졌습니다. 2018년 농림축산식품부 선정으로 추진된 희망나눔센터에는 건강희망실과 커뮤니티룸, 동아리 활동실 등이 들어섰으며 앞으로 이곳에서는 주민 공동체 모임과 여가 생활 공간으로 활용할 계획입니다. 다음은 한 주간 당진시 홍보 게시판입니다.
나눔도시 당진 희망 2024 나눔 캠페인 이웃돕기 성금 모금 안내입니다. 모금 기간은 이달 1일부터 내년 1월 31일까지 62일간으로 성금 기부 참여는 사회복지공동모금회 계좌 입금 또는 ARS 전화기부 등 다양한 방법으로 참여할 수 있습니다. 연말연시 지역의 소외계층과 어려운 이웃들이 따뜻한 겨울을 보낼 수 있도록 희망 2024 나눔 캠페인 성금 모금에 당진 시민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12월 자동차세 납부 안내입니다. 납부 기간은 이달 16일부터 내년 1월 2일까지로 연납해 미리 납부하신 분은 내년 자동차세가 고지됩니다. 납부 방법은 지방세입계좌 또는 보이는 ARS, 은행 납부, 인터넷 납부 등으로 가능하며 전자고지 신청 및 간편결제 이용 시 세액공제 혜택도 있으니 납부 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한 주간 당진시 홍보 게시판입니다.
이상으로 시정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